십일 점 사 패치 노틸러스 초가스 상향, 십일 점 육 패치 초가스 상향, 십일 점 칠 패치 아트록스 초가스 세주아니 상향까지. 삼성 상향이지만 어쨌든 상향이잖아요. 조용히 받은 버프들로 최대 육십 퍼센트의 미친 승률을 보여주는 선봉신비 니코덱, 지금 바로 알려드리죠. 이 첫 번째 초밥집 아이템, 니코의 아이템 총검 복원 가엔이 베스트, 비에프나 장갑 쪽으로 짚고요. 이후에는 노틸러스를 위한 탱템을 집어주세요. 이 두 번째 빌드업. 이 선발자 추천은 선봉대나 신비술사. 그래야 팔 렙 사선봉대 사신비술사 삼 우화 시너지 완성이 가능합니다. 이 상황이 좋지 않아서 순방을 노려야 한다면 노틸러스나 니코에게 뜬 우화 시너지도 쓸만해요. 니코의 삼성작과 사코스트 선봉대진이 필요해서 러쉬의 잇 빠른 렙업 운영이 기본입니다. 이 니코에게 줄 에이피템을 우선으로 완성하니까 이 에이피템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킬 딜러 챔피언들을 기준으로 이 초반 빌드업 하는 걸 추천드려요. 이상적인 빌드업입니다. 이 에이피템은 킨드레드에게 몰아준 구성이고요. 이 대장군 선발자가 나왔다는 가정으로 필드 만들었습니다. 이 육 레벨, 이 킨드레드가 딜할 시간을 벌 수 있게 앞라인 선봉대 챔피언을 추가했고요. 이 칠 레벨, 선봉대 챔피언 한 개 더 추가해서 사선봉대 받았습니다. 아트록스, 노틸러스, 세주아니까지 이 선봉대진을 마지막까지 활용하는 조합이라서 이 선봉대를 엮어서 이 빌드업을 하는 것이 팔 렙 조합 틀기에 가장 수월합니다. 이 만약 노틸러스 쪽으로 들어간 선발자에 우화덱 경쟁자가 없다면 이 칠 레벨 오십 골킵 reroll로 이 노틸러스 삼성작을 노려주세요. 이 노틸 삼성 스킬 데미지가 무려 천이나 돼서 이 딜템 없이도 이 강력한 스킬 딜과 탱킹을 보여줍니다. 이 거기에 칠 렙 reroll이면 이 초가스나 니코까지 충분히 뜰 수 있어서 삼우화, 뭐 사선봉대, 이신비술사 요렇게 필드 구성해주세요. 이 대망의 팔 레벨 삼우화, 사선봉대, 사신비술사 시너지 맞춥니다. 이 화면에는 선봉대 쪽으로 들어가 있는 선받자로 구성을 한 거고요. 이 만약 신비술사 선받자를 맡고 있다면 이렇게 구성을 해주세요. 오른을 포함한 사선봉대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게 신비술사 선받자라서 선봉대보다 신비술사 선받자의 value가 조금 더 높습니다. 이대로 구 레벨 간다면 신비술사 한 개를 쉔으로 바꿔주고 요네 추가해서 이조율자를 포함한 요네 스킬 마방각까지 노려주세요. 이 만약 뒤집개로 수호자의 흉갑을 확보했다면 니코에게 가엔 대신 이 수호자의 흉갑을 넣어주고 이 구 레벨 기준 육선봉대 사신비술사 삼우화 조합을 맞출 수 있습니다. 천상계 승률 무려 육십일 퍼센트. 이렇게 완성하면 뭐 거의 질 수가 없어요. 이 세 번째 핵심 챔피언과 아이템. 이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니코!
입니다. 총검, 복원, 가엔이 베스트. 이 차선으로는 인피 복원으로 딜을 극대화하거나 정손, 라바돈, 거학 등으로 스킬 딜을 올리거나 이 블루 같은 마나템으로 스킬 사용 횟수를 늘려줍니다. 이 추가 챔피언은 노틸러스, 세주아니, 초가스, 유미. 이 노틸러스에게는 태불망, 덤불, 용발 같은 방템을 주고요. 노틸러스 주고 남는 방템은 세주아니를 줍니다. 이 광역 스킬들이라 이 모렐로도 세주아니 괜찮아요. 이 초가스는 맵 전체 파열이니까 가능하면 모렐로를 넣어주고요. 유미는 성배, 지크 같은 버프템을 줘서 니코 옆쪽에 배치해줍니다. 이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일 순위는 수호자의 흉갑, 육선봉대 완성이 가능합니다. 아니면 포네를 만들어주세요. 이 네 번째 배치. 이 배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선봉대진을 앞쪽에 배치하고요. 이 니코나 질리언 같은 레인지 챔피언을 뒤쪽으로 배치합니다. 이 주요 챔피언인 니코의 경우 아이템에 따라 상대 서풍, 심장 저격을 피해서 배치하고요. 이 상대가 암살자 조합이라면 이렇게 이 박스 배치해주세요. 이제 실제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비에프 스타트 좋아요. 아니 다 일성인데 오픈포트 친구들을 계속 만나서 그런지 연승하고 있네요. 아니 선봉대 선받자 노틸러스 S급 선받자죠? 무조건 사고 갑니다. 이렇게 좋은 노틸러스 선받자가 칠 렙 전에 확보됐다면 칠 렙 오십 골 킵 reroll로 노틸 삼성작을 노려주세요. 딜 부족으로 패배. 제가 조끼가 있었거든요. 이 부족한 딜을 보충해주기 위한 태불망을 위해서 벨트 먹었습니다. 노틸러스 태불망. 이 다시 오니까 오 레벨 찍고 선봉대 추가 사 선봉대 받았습니다. 아이템 넣은 챔피언 지금 노틸러스가 메인인 조합이라 십일의 이명사수가 아닌 사 선봉대로 갔어요. 아, 사 선봉대 노틸러스 든든하다. 어? 럭키 아트록스 오공 빼고 투입합니다. 삼 다시 이니까 육 렙 티모 넣어서 이명사수 받고요. 오 연승 좋습니다. 일 등이라 뭐 남는 거 먹어야죠. 예, 비싼 연운 먹습니다. 등불, 사기주사위, 자석 제거기, 그리고 조개 나왔네요. 조개가 두 개라 노틸러스 용발 주고요. 이 어차피 니코한테 복원 줄 거니까 현재 스킬 딜러인 가렌에게 복원을 넣어줍니다. 육 연승 달달하죠. 육 레벨이 상대적으로 이코 나올 확률이 제일 높아서 노틸러스 삼성작을 위해 사기주사위를 썼는데 노틸러스는 한 개, 니코가 두 개 나오는군요. 이러면 미리 사두었던 초가스를 포함해서 삼 우화가 가능하니까 다른 챔피언들 팔고 삼 우화 받습니다. 골드 박아서 칠 렙. 지금 노틸러스 총 여섯 개죠? 세 개만 더 나오면 삼성이니까 오십 골 킵 reroll로 노틸러스 삼성작 하고 팔 렙 갈 겁니다. 니코 총검까지 만들고. 아, 세주아니까지 나오네요. 선봉대진 세주로 업그레이드. 잔나 넣고 이신비까지. 어, 상대는 선받자 가렌인데 어, 제 니코가 지금 일성이죠. 연승 여기서 끊깁니다. 아직 니코 이성이 아니라서 딜러가 부실했네요. 초밥집 뭘 먹을까 하다가 상대가 비에프 먹고 싶어 하길래 못 참지. 그럼 제가 먹었습니다. 어, 니코 이성 이제 좀 딜이 나오겠네요. 꾸역꾸역 승리. 자, 세주아니 이성.
아, 좀 노틸 한 개만. 어! 나왔네요. 노틸러스 삼성. 이제 오십 골드 모으면서 팔 렙 갑니다. 크립에서 나온 템으로는 초가스 모렐로 주고요. 남는 템으로는 세주아니 쇼진. 이 니코 남은 템 한 자리는 초밥집이나 크립에서 딜 또는 생존템 먹어서 준다고 생각했고요. 노틸러스 템 한 자리도 추가 탱템을 먹어서 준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니코가 이성이라 그런지 총검 복원 정도면 딜 나쁘지 않아요. 지금 문제는 바로 이 사람, 니코 선발짜리 가지고 있는 이 친구, 얘가 니코 덱 경쟁자입니다. 삼성작을 해야 하는데 누가 쟤 죽여줬으면 좋겠다. 아니, 딱 만났네요. 저와 다르게 지금 팔 렙이고 사신비술사도 맞춰져 있는 상대라서 이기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 아, 아쉽게 패배. 자, 팔 렙 거결 노틸러스 주고요. 이제 reroll 돌려서 니코 삼성, 초가스 이성, 아트록스 이성, 신비술사 챔피언 두 개까지 찾아서 사신비까지 맞춰야 됩니다. 아니, 할 게 너무 많잖아. 초가스 이성. 어차피 오십 골드 못 만들어서 reroll 좀 더 돌렸는데 어, 아트록스 이성. 어차피 사십 골드 못 만드니까 삼십 골드까지만은 돌려서 신비술사 두 개를 찾자는 마인드였습니다만 안 나오네요. 아니, 이렐리아 삼성이라고? 와, 이렐 스킬 한 방 맞았는데 니코가 딸피네요. 무장해제 너무 길잖아. 아! 망했다. 니코를 구석 배치했어야 했네요. 주어 터졌습니다. 전령은 이온 충격기. 여기서 자석 제거기를 쓰고 거결, 이온, 용발을 노틸러스 넣어줬습니다. 좀 더 공격적인 노틸 세팅을 해주고 태불망은 세주아니 줬어요. 쉔으로 삼신비술사, 후, 질리언 나와서 사신비까지. 시너지는 다 맞췄어요. 또 니코 대 경쟁자 만났네요. 다행히 니코가 침작을 맞지는 않았습니다. 아까는 제가 이신비술사였지만 이번에는 사신비술사이기 때문에 느낌 많이 다를 거예요. 상대 체력이 좀 얼마 없어서 제 손으로 니코 경쟁자를 제압하는 베스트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다른 앞라인은 대부분 쓰러졌는데 노틸러스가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죠. 아슬아슬하게 승리. 제압까지 좋아. 어, 오른. 지금 보면 저를 포함한 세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상대들 체력도 얼마 없고요. 오 라운드였다면 아트록스를 빼고 오른 넣어서 아이템을 뽑았을 텐데 육 다시 이, 지금은 너무 늦었죠. 이 신비술사 선발자라면 노틸러스, 세주아니, 아트록스, 오른 사선봉대 앞라인이 가능해서 가능하면 신비술사 선발자 쓰는 것이 베스트입니다. 아니, 딜템 삼성 이를 왜 이렇게 강한 거야? 이제 뒤가 없습니다. 돈 다 박아서 니코 삼성 찍는다. 아, 어림없네요. 오십 원 써서 니코 세 개 뽑았네. 젠장. 아, 피 일 남고 살았어. 그리고 저기 비에프 두 개 보이시죠? 이 육 라운드 초밥에서 장갑이나 조끼를 먹고 니코 풀템이다! 라고 계획을 했던 건데 둘 다 없어서 좀 멘붕이 왔습니다. 저기 라바돈이 있는데도 모래를 먹었어요. 멍청하죠.
비에프는 늦었지만 뭐 주권 만들고 조금이라도 에이피 증가가 있으니까 니코에게 모렐로를 줬습니다. 니코 삼성작 실패. 마지막 전투. 리신을 피해서 노틸러스를 왼쪽으로 배치했고요. 노템 아트록스가 리신에게 차인 건 호재입니다. 아트록스, 초가스, 세주아니, 씨씨 연계 예술이죠. 니코야 스킬 박아줘. 그렇지. 자, 노틸러스 끈질기게 버티면서 초가스 추가 파열까지. 자, 이렐리아 죽고 니코 스킬 샷에 리신 전사. 어, 이거 이길 수 있다. 잔나 쉴드 계속 돌리고 유미가 힐까지 해주면서 좋았어. 자, 잔나 제압하고 지지. 연속된 상향으로 강력해진 선비 우화 니코덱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끝!